결과적으로 저는 제 안의 쓴뿌리로 인해서 주님 앞에 죄를 많이 짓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만큼 하나님 앞에 죄사함도 많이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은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 덕분이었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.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저는 제게 실수하거나 또 잘못을 저지르는 상대를 두고 오래 참지를 못했어요. 그들을 용서하지 못했었어요. 그러나 주님께서는 매번 그때마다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너를 두고 가장 오래 참지 않았냐? 그에 비하면 그들의 죄가 뭐 그리 크다 할 수 있냐? 내가 너를 사랑해 용서하지 않았느냐? 너는 그보다 큰 빚을 탕감받은 자가 아니더냐? 제가 그 누구보다 주님 앞에 죄를 많이 짓고 용서받은 일이 많았기에 실은 오래 참을 수 있는 원동력이 생길 수 있었습니다. 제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죄인이라는 고백입니다. 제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긍휼이 넘치사 자신의 영광을 위해 이 미천한 죄인의 연약함도 덮어주셨다는 것입니다.